사랑합니다. 우리 아, 칠월 팔일 월요일 제가 이제 휴가를 가기 때문에 아, 성경 본문의 말씀만 읽을 터인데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의 묵상, 교제가 끊이지 않는 우리 옥토교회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이십일 장 십육 절 그리고 그 다음 장인 이십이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제사장에게 더 큰 거룩을 요구하셔요. 그 거룩의 모습이 무엇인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눈에 맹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이 상한 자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니라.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이와 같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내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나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설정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곳에서 것에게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해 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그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 됨이니라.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사장에게 요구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몸에 불편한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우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차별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서게 되는 그 제사장의 모습이 흠이 없는 거룩함을 드러내기 위한 영적인 메시지입니다. 즉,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거룩해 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핑계 여러 가지 상황을 대지 마시고 오늘 하루 월요일도 하나님 앞에 부정함 없이 정결함으로 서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